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감성입니다, 여러분들. 자, 더 이상의 감성은 없다. 이제 감성 젖는 시간은 여기까지예요. 형씨올라프 여덟 시간 버전 갑시다.
저리 꺼져, loser 녀석. 내 맥주 건들지 마. 알아들었어, 형씨?
여러분들하고 한번 top 라인전을 해볼까요? 여러분들? 심심하면 놀러오세요. 만약에 열 명 안 채워진다 그러면 뭐 어쩔 수 없고, 어, 뭐 봇을 끼울 순 없잖아. 오 대오 top 라인전입니다. 자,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 원거리 금지입니다. 단 우르곳 제외. 그리고 승리 조건은 포블입니다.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힘차게 시작해봅시다. 픽을 보면은 아무래도 저희가 조금 더 세요. 제가 있는 팀이. 왜냐면 사이온도 있고 올라프하고 일라오이가 있기 때문에. 오른도 약간 육 렙 때 한타 좋죠. 반면에 저기는 뭔가 한타 싸움은 좀 약해요. 보면 한타 싸움은 그냥 일 대일 맞다이가 좀 센 친구들이 많은데, 근데 top 오 대오 라인전은 그 여러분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부대껴요. 진짜 애들이 덕지덕지 붙어있어요, 진짜. 자, 가봅시다, 여러분들. 자, 와드 하나 사주고 인장 있으시면 힘차게 키시기 바랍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니까요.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기선제압 성공. <laughs> 아씨, 잠시만. <laughs> 아씨, 아, 씨, 하대 맞았어. 아우, 정신 사나워.
미니언들이 생성.
오케이, 일단 기선제압 성공했어, 우리가. 어, 일단 저희가 이겼어요. 어, 일단 라인 밀어놨죠. <laughs> 아, 인장 없으면은 그거 어쩔 수 없지. 숙련도도 사나이의 상징인데. 그쵸? 오케이, 세 명 맞췄고. 이게 사이온이 진짜 사기야. 야, 우디르 뭐야 이거? 우디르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큰일 난데? 야, 이거 퍼펙트 나왔어? 잠시만. 야, 큰일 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솔킬 성공했고. 오케이, 더블 킬 했고. 내꺼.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솔킬이 아니네, 근데. 오케이, 여기까지. 좋습니다. 어, 뭐, 퍼펙트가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금방 따라잡았어요. 아, 이게 초반엔 저기가 좀 세구나, 확실히. 한타는 우리가 좋은데. 좋아, 압박해, 압박해. 아니, 근데 이거 이 레벨 언제 지켜? 빨리 이 레벨 찍어야 되는데. 으치. 그렇지. 아, 한 명 맞췄네. 아니, 경험치가 안 올라. 좋아요. 레오나 아직 일 레벨. 어우야. 오, 나이스. 야, 좋다, 이거. 나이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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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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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죽여, 이거. 아, 좋습니다, 트린님. 내가 죽일 수 있었던 건데. 아, 죽으세요, 죽으세요, 님들. 그냥 죽어, 죽어.
당했습니다.
오케이. 어, 이게 저희가 한타가 좋아요. 좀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 가고. 됐다, 이렇게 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마법의 신발. <laughs> 게임 사 분 삼십 초에 마법의 신발 나왔어. 얼마나 쳐 싸웠으면. <laughs> 대박이네, 진짜. <laughs> 야, 우리 트린다미어가 훨씬 센데? 우리 트린다미어 사 킬 먹었고 저기는 일 킬밖에 못 먹었네. 나이스. 아, 사이온, 사이온이 확실히 좋아. 이 오 대오 한타는.
뭐야 이거 초시계 뭐야? 잠깐만. 아이 초시계 좀 그런데. 아, 까비요. 아, 잘 죽었어요. 오른님. 오른님 잘 죽었습니다. 아! 까비. 아, 우디르님 조금 사내 나오신데? 솔킬 성공. 그 오 대오 한타라고 솔킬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절대? 그쵸? <laughs> 아, 나이스. 아, 좋아. 야, 저것도 꿀이라니까. 트린다미어 더블유. 아, 그거 리더 없이 싸우면 안 돼요. 리더 없이. 리더 없이 싸우면 안 돼. 잠깐만. 보자. 많이 맞춰주고. 아, 이거 까비요. 저 못 잡나? 으치. 좋아. 아! 괜찮아요. 그래, 뭐 대포 그런 거 못 먹을 수도 있지. 근데 이거 일라오이는 약간 원거리 같다, 얘가. <laughs> 아니, 이거 육 렙 언제 찍어 이래가지고. 으, 피해주고. 오케이, 때려. 아, 좋습니다, 오른님. 바로 그겁니다, 바로. 좋아요. 야, 오른님이 좀 잘하시네. 어, 트린님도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른님이 어, 꽤 용감하게 잘하시네요. 아, 그래, 맞아. 귀환 금지입니다. 맞아, 이것도 있었어. 그렇지, 바로 그겁니다, 일라오이님. 잘하셨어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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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막타 감사합니다. 오케이, 부숩시다.
제압되었습니다.
좋아요. 야, 이게 <laughs> 신화템이 뜨긴 뜨는구나. 어? 어떻게 선혈 포식자가 나왔어요. 어, 오랜만에 죽음의 모드 한번 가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우디르 왜 이렇게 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접, 접대 아니에요. 제 사나이력이 조금 더 크기 때문에 quadra kill 한 겁니다. 아, 까비. 뭐야 이거. 나이스. 이게 한타가 우리가 훨씬 좋네 진짜. 아, 좋습니다. 이거 내가 킬을 계속 먹네. 자, 킬 이렇게 먹었으니까 또 밥값 한번 해줘야겠죠? 여기서. 오케이. 야, 이제 게임 끝난 것 같다 이거. 자, 사나이력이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죠 지금. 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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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핑크 우르곳 뭐야 이거. 일로와. 좋습니다. 어이 뭐야 이거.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으치. 어허, 트림님 나이스. 맞아요, 선혈이 사기예요. 근데 오 대오를 했는데 지금 선혈이 나온 것도 대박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대가리 찍기로 죽일랬는데. 자, 이제 끝냅시다, 여러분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십이 분 동안 칠십이 킬. <laughs> 여기서 또 한 게임을 더 한다? 그러니까 미련이 남은 거죠. 근데 여러분들, 미련이 남다. 미련이 남다는 다른 말로 미련하다 입니다. 아시겠죠?